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네, 오늘 시편의 시편 22장, 시편 22편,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시편 22편 19편 19절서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시편 22편 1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예, 계속해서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이제 사람들이 보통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할 그때에, 심지어 이제 기도조차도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 때에, 이 다윗이 그런 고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지를 보여주는 시가 바로 시편 22편입니다. 19절을 보시면 20절에 보면 내 생명을 칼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칼이 나옵니다. 동그라미 치시고 이 악인들, 대적의 강한 세력을 표현한 거죠. 또 개의 세력에서 이제 원수들이 한 사람이 아니고 대적이 아니고 무리로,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 유일한 게 뭡니까? 생명이죠. 목숨이죠. 그래서 구하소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사자의 입에서 그 사나운 그 짐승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또 들소의 뿔에서, 얼마나 힘이 있고 그 뿔이 사람들을 위협하지 않습니까? 그런 들소의 뿔에서 우리 구원하셨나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이 대적의 상황, 고난의 상황 속에서 19절 보면 멀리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씀하면서 나의 힘이시여, 하나님의 힘이시라는 거죠. 속히 도우소서, 거기다 도우소서에다 동그라미를 치시고 20절에 보니까 구하소서, 맨 뒤에다 구하소서 이렇게 나오죠. 21절에도 보면 구하소서 내게 응답하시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기도조차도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대적들의 온갖 공격 속에서도 자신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언제나 극심한 고통의 자리에서 우리의 모든 신음까지도 듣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이 더하면 더할수록, 하나님의 침묵이 응답이 늦으면 늦을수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마치 어린아이가 그 괴로울수록 더 크게 울며 더 도움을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절에 보세요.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이 구원하셨나이다라는 것은 이미 구원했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현실은 아직 아닌데 믿음의 고백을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첫 번째 고난 속에서 또 하나님이 멀리 계신다라고 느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수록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는 것이다. 나를 도우소서, 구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하셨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 주는 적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22절에서 31절 기도 응답에 대한 하나님의 찬양입니다. 기도 응답이 안 돼 있어요. 아직도 현실은 어려워요. 힘들고 어렵지만 어떡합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가요. 이미 응답받았을 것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22절에 보세요. 내가, 거기다 보면 내가, 다윗이 혼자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형제에게 선포하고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했다라는 것은 주의 구원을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주의 구원을 선포하고 주를 찬송하리이다. 동그라미 치세요. 찬송하리이다. 그러죠? 23절에 보세요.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그를 경외할지어다. 동그라미 치세요. 똑같은 말입니다. 찬송할지어다. 명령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예. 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 다 동일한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를 찬송할지어다. 경외할지어다. 자, 그러면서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나이다. 왜 찬송을 합니까? 24절 말씀입니다. 곤고한 자, 곤고한 자는 누구를 말합니까? 어떤 사람이다? 가난한 자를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나는 나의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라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도우심을 고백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 좋아하시고 그의 얼굴을 숨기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들과 함께 임재하시고 함께 동행하시고 그리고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자, 22절에서 24절은 개인적인 그런 이미 구원받은 자신, 도움을 받은 자신을 생각하면서 다윗 스스로가 이렇게 찬송을 드리지만 25절에 와서는 25절 26절에 와서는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찬양을 확대시킵니다. 자, 25절 보세요. 큰 회중 동그라미를 치세요. 큰 회중 이렇게 가운데서 나의 찬송, 찬송을 이제 확대시키는 겁니다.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은 주님의 구원을 이미 선포하는 것이죠. 구원의 주님임을 선포하면서 큰 회중 가운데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거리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겸손한 자, 아까 말했던 곤고한 자, 가난한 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 똑같은 말입니다. 먹고 배부른다는 게 무엇입니까? 이미 구원받은 자로, 이미 도움을 받은 자로 기쁨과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죠. 다윗이 자기 밧세바의 아들, 첫 아들이 이렇게 죽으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금식하지 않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데려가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그때부터 먹고 마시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 예, 그 이후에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며, 자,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이스라엘 공동체와 함께 지금 이제 먹으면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네. 마음이 영원히 기쁨 가운데 살게 될지어다. 이런 말입니다. 자, 큰 회중 이스라엘 공동체로 찬양을 확대하는데 27절에서 29절은 열방으로 그 찬양을 확대시켜 나갑니다. 자, 27절 보세요. 땅의 모든 끝이 이렇게 나오죠. 동그라미 치시고 28절 나라는 이렇게 나오죠. 또 28절에 보면 모든 나라 이렇게 나옵니다. 29절에 보면 세상의 모든 이렇게 나오죠. 찬양이 점점 개인과 이스라엘 공동체와 열방으로 확대되어집니다. 나의 27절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돌아온다라는 것은 회개한다라는 것이죠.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이 또 나오죠. 주 앞에서 예배하리라. 그러니까 땅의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을 그들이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것이다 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의 찬양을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28절에 이유가 납니다. 나라는, 여기 나라는 열방들을 말합니다. 열방들은 여호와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창조하셨습니다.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라. 주재신다는 것은 다스린다라는 것이죠. 모든 나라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모든 백성의 아버지 구원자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반드시 열방들이 찬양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29절을 보세요. 똑같습니다. 26절과 29절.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위대하심을 경험하면서 먹고 경배하며 예배드리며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흙으로 돌아갈 자라는 것이죠. 다 우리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죠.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라도, 자기 영혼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자라도 그 앞에서 절하리로다. 그 앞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 드릴지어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지금 찬송이 열방으로 지금 확대되고 있죠. 30절, 31절은 후손들이, 다윗의 후손들이 또 이 모든 족속의 후손들이 대대로 영원히 하나님만을 예배할 것이다라고 선포합니다. 30절 보세요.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며 예배할 것이다라는 것이죠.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주님의 구원을 영원히 선포할 것이며 와서 고의 공의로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로 태어날 백성에게, 자손들에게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주께서 의로운 통치로 구원하셨다 할 것이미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고난이 있습니다. 힘든 게 있어요. 기도도 안 돼요. 하나님의 응답도 멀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때 무엇을 합니까? 지금 다윗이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 예, 나의 백성은 내가 나의 백성을 지었나니 나로 하여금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지으신 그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이 다윗이 점점점 자신도 찬송하고 또 교회도 그 공동체도 찬송하고 열방이 찬송할 것이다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영원히 자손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언제요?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다 찬송하고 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음까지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것은 우리의 지속적인 기도요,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찬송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 찬송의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이 끝까지 인내하면서 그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먹고 배부르게 하실 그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모든 대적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모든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들 믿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 곤고한 자, 겸손한 자의 이 기도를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입술을 벌려 찬송을 선포하며 찬양을 드리며 온 이스라엘, 온 민족, 온 열방이 하나님께 찬송할 것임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 나아가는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신음까지도 다 들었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경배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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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네 명이서 파티를 좀 해야 돼요. 한 주간 새벽기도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집사님.